네, 기도할 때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 같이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 요즘 코로나로 인하여서 모임이 없고 또한 적고 또한 우리 중보기도팀도 모일 수 없어서 참 아쉽고 또 중보기도팀 팀원들 입장에서는 많은 아쉬움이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골방에 들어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시간 참 귀하고 정말 필요한데 어, 너무나도 아쉽습니다. 이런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슬기로운 기도 생활을 할 수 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함께 하나님의 뜻을 찾고 또한 묵상하며 나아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오엑스 퀴즈를 여러분에게 내드리겠습니다. 한번 여러분 O와 X 그 둘 중에 하나만 결정해 봐 주시길 바랍니다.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아뢰면 하나님께서 다 응답해 주신다. O일까요? X일까요? 네, 속으로만 <laughs> 틀리면 <laughs> 좀 그렇잖아요. 예. 속으로만 해보십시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진실한 마음으로 정성껏 기도하면 더 잘 응답해 주신다. 세 번째, 하나님은 우리 필요를 다 알지만 기도하기를 기다렸다가 들어주신다. 네 번째, 기도는 나의 뜻을 하나님께 관철시키는 것이다. 다섯 번째, 마지막입니다. 기도의 목적은 기도 응답을 받는 것이다. 어, 이렇게 다섯 가지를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요거는 다른 어떤 이제 기도에 관련된 책에서 어, 여러분께 물어보았던 그런 질문이었습니다. 자, 정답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어, 정답은 모두 X입니다. 네. 오, 다 맞히신 분 계신가요? 어, 예, 어, 계시, 어, 계시네요. 네. 우리는 기도에 대하여서 많은 오해를 가지고 있어요. 기도 생활, 어, 신앙생활 하면서 참 기도 잘 해야 하는데 여러 가지 오해와 또한 우리의 무지로 인하여서 어, 잘못된 기도하고 있는 그런 습관들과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은 어, 그 당시 사람들에게 너희들이 갖고 있었던 오해들, 기도는 이렇게 하는 것이야 라면서 말씀해 주신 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이 시대에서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그 기도의 자세에 대해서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 절 말씀인데요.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아멘. 외식하는 자, 여기서 이제 외식 나오는데요. 가족과 함께 나가서 먹는 그 외식이 아니고요. 어, 연극 배우처럼 무엇인가, 무엇인 채 하는 것을 말합니다. 무엇인 채 하는 사람, 뭔가 있어 보이고 잘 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주는 그런 외식을 말하지요.
비슷한 단어로는 가식, 표리부동, 위선 이런 말들이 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구하는 것인데 사람을 의식하면서 하게 될 때 우리는 외식하는 자가 되지요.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큰 회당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한다고 합니다. 회당은 그 당시 사람들이 종교적인 이유로 같이 모여서 예배드리는 그런 장소였지요. 지금의 말하면 어, 교회 건물로 볼 수 있습니다. 그곳에 나와서 큰 소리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큰 거리 어귀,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그런 길거리를 말하는데요. 어, 마치 명동 한복판에서 사람들이 왕래가 엄청 많은 그런 한복판에서 두 손을 들고 기도하는 모습을 상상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삼성동을 보게 되면 뭐 우리 교회로 들어오는 삼송역 팔 번 출구 그 앞에서 기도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외식하는 자에 대해서 묵상을 하게 되면 저의 청년 때 시절이 생각이 납니다. 제가 청년 때 그때는 기도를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를 때였어요. 그냥 어, 교회에 믿음이 있는 사람들의 모습들, 그리고 청년 생활을 하면서 배웠던 그런 모습들을 가지고 기도를 하였었습니다. 보통 금요 기도회 하면 많은 교회에서 통성으로 기도를 하잖아요. 우리 한국 교, 어, 교회의 어떤 전통적인 모습인데요. 어, 통성으로 소리를 높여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 어, 그날도 기도, 금요 기도회에 참석하고 이제 통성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날따라 저는 아주 큰 소리로 찬, 어, 기도를 하고 싶었나 봐요. 아주 고막이 터져라 <laughs> 울부짖으면서 기도를 했는데 어, 눈물 콧물 흘리면서 기도를 했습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나자 어, 제 마음 가운데 됐다, 이 정도면 됐어 하면서 하산하자 <laughs> 그런 마음이 들어서 이제 어, 교회 현관문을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때 저의 기분이 지금도 생각이 나는데요. 아주 뿌듯한 마음, 아 진짜 잘했어, 오늘 금요 기도회는 성공했어 라는 그런 뿌듯한 마음을 가지고 어, 걸어갔습니다. 아마도 어, 다시 그때를 회상해 보면 제 주변에 있었던 교인들은 저를 미쳤다라고 아마 생각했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엄청나게 소리를 질렀기 때문인데요. 아, 지금 생각해 보면 그 당시 저의 청년 때 모습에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었던 모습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청년부 간사로 있었고 또한 독립하여서 교회 생활을 혼자 하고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을 의식하며 나 이렇게 기도 잘해, 나 이런 모습 있어 라고 보여주고 싶었던 마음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을 의식하며 드린 기도 아닌 기도, 저는 그때를 회상하면 외식하는 자였습니다. 예수님은 남에게 보이기 위한 기도를 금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기도를 해야 할까요? 바로 육 절에서 이어서 말씀해주고 계시는데요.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으랍니다. 그리고 은밀한 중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하라고 가르쳐주고 계세요. 사람이 많은 회당이 아니라 혼자 있는 골방에서 아버지께 기도하라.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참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소개하고 있기 때문이죠. 너희 아버지. 우리 보통 집안의 아버지, 보통 객관적인 그런 아버지 상은 엄하고 뭐 혼나 혼내고 거친 모습이 아니라 인자한 모습을 우린 갖고 있잖아요. 물론 각각 우리의 부모님들은 다 다양한 모습을 갖고 있지만 아버지라 했을 때 인자한 모습과 그 자녀를 품어주는 그런 모습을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왕이나 창조주, 전능자와는 좀 거리가, 거리감이 있는데요. 이런 아버지, 너희들의 하나님은 너희의 아버지 되셔. 그래서 그 은밀한 중에 계신 아버지께 기도하라. 이런 말씀을 들을 때 좀 더 편하고 가깝게 나아갈 수 있는 마음이 듭니다. 공동 번역에서는 이 은밀한 중이라는 단어를 보이지 않는으로 번역하였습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으시죠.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보이지 않으십니다. 맞습니다. 기도는 영적 활동임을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 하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분을 만나는 행동이 기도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대상이 보이지 않는 영적 하나님임을 우리는 기억하면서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이런 인식을 갖고 있을 때에 남에게 보이고자 하는 나의 경건한 모습을 보이고자 하는 것으로부터 탈피할 수 있기 때문이지요. 감추어져 있지만 항상 우리를 지켜봐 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다 말씀해 주십니다. 즉 사람에게 보이려는 기도가 아니라 영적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과 진실한 교제를 해야 함을 말씀, 말합니다. 그런데 이런 인식 없이 나는 사람에게 보일 거야, 나는 이렇게 할 거야, 내 맘대로 하게 될 때, 그렇게 기도할 때에 우리는 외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외식하는 모습 가운데 그 다음 행동은 어떤 모습일까요? 그 다음 구절에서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칠 절 말씀입니다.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아멘. 멋지게 보이기 위해서 중언부언, 했던 말 또 하고 했던 말 또 하고. 여러분, 여러분의 그 초기 신앙생활을 좀 되돌아보시면 이런 경험들 다들 있으시죠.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할 말이 없어요. 뭔가 <laughs> 하나님께 간구해야 되는데 더 이상 무엇을 간구해야 될지 모르고 어떤 말을 해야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 다 있으셨을 것입니다. 그랬을 그때에 우리는 반복해서 우리의 간구를 하나님께 아뢰었죠. 어, 그럴 거면 차라리 기도 내용을 녹음해서 그냥 틀어놓고 어, 틀어놓는 것이 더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기도는 그런 것이 아니지요. 했던 말 또 하고 하나님 이런 거 해주세요, 이런 거 해주세요 계속 반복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인격적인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감정을 나누고 생각이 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과 소통하시고 나누시고 교제하기를 원하시는 그런 분이시지요. 제가 만약 설교를 매주 하는데 똑같은 본문으로 똑같은 말을 계속한다면 여러분 여기에 남아있을 이유가 없으시죠. 아우, 저 목사는 왜 이렇게 계속 했던, 했던 얘기 또 하고 했던 얘기 또 할까? 지겹다 하면서 분명히 이 자리에 나오지 않으실 것입니다. 저를 이상한 사람 취급할 것입니다. 하물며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면서 얼마나 힘드실까요? 했던 얘기 또 하고 했던 얘기 또 하고. 그러면 하나님은 물론 처음에는 몇 번 봐주실 수 있으시겠지만 인격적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듣지 않으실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예배의 형식을 정하고 매주 같은 순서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틀에 갇혀서 매주 똑같은 형식적 고백만 되풀이 된다면 하나님은 이 예배를 받으실까? 한번 우린 생각해 보아야 하지요. 의미 없이 되풀이되는 말은 기도가 아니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자세를 본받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기 전에 이미 우리의 필요를 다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게 이미 알고 계시다면 우리가 구하기 전에 하나님 다 채워주시면 안 되십니까? 질문할 수 있겠지요. 간단하게 답변 드리면 하나님은 우리와 교제하시기 위해서 우리의 기도를 듣기 원하십니다. 미리 알고 모든 것을 우리의 필요를 다 아시지만 우리와 소통 없이 그냥 해결해 주시는 그런 재미없는 하나님이 절대 아니시지요. 이런 오해들을 말씀하시고 예수님은 이렇게 기도하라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에 대한 기도는 어, 지난 어, 칠월 십이일 한 달 전에 온라인 예배로 제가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어, 오늘은 그 후반 사람에 대한 기도, 그 우리에 대한 기도를 같이 묵상하기 원하는데요. 오늘 말씀에 같이 읽지는 않았지만 십일 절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아멘. 우리는 왜 일용할 양식?
양식을 구해야 할까요? 왜 예수님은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너희들은 매일매일 먹을 것을 구해야 해, 그렇게 말씀해 주셨을까요? 우리의 집에 냉장고를 열어보면 상당히 많은 음식들이 저장되어 있습니다. 한 달치 거뜬히 먹을 수도 있고요. 어떤 집을 가게 되면 냉장고가 다섯 개나 되는 집도 있더라고요. 일 년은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양식이 다 비축되어 있습니다. 일하시는 분들은 나의 능력을, 능력으로 돈 잘 벌고 있는데 왜 하나님께 먹을 것을, 양식을 구해야 할까? 이 기도문의 힌트는 출애굽기 십육 장에 나오는 만나에 있습니다. 어, 만나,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만나, 만나는 무엇인가요? 만나가 상징하는 것이 무엇이죠? 하나님의 은혜죠. 그날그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간다라는 그런, 어, 의미가 만나에 담겨져 있습니다. 광야에서 아무것도 먹을 것이 없고 굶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내려주시지 않으면 죽을 수밖에 없음이, 없는 것이 만나였습니다. 매일 안식일을 제외하고 그 전날에 두 배의 양을 주셨지요. 매일 먹을 만큼의 양을 하나님께서는 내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살 수 없음을 고백하는 기도가 일용할 양식을 주십시오라는 고백입니다. 어, 참고로 냉장고, 제가 한번 냉장고를 한번 검색을 해봤어요. 왜냐하면 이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데 있어서 이 냉장고가 큰 장애물이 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냉장고가 개발된 지는 약 백 년밖에 안 되었습니다. 상당히, 어, 짧죠. 미국의, 미국에서 천구백이십오 년 제너럴 일렉트릭에서 모니, 모니터탑 냉장고를 대중화시켰고, 우리나라에서는 천구백육십오 년 금성사라고 아시지요? 금성사에서 눈표 냉장고가 처음 나왔습니다. 저는 본 적이 없는데요. 아마 처음 사서 쓰셨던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냉장고를 사용한 지 오십 년밖에 안 됐어요. 그 전에는 한 해 농사를 지어서 그것을 가지고 저장하고 먹는 그런 수단으로 우리가 살아갔었습니다. 한 해의 농사를 짓는 데 있어서 기후는 정말로 중요하죠. 햇빛과 물과 바람과 이런 것들이 모든 것이 조화를 이루어야 한 해 농사가 잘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하늘을 향하여서 기도하고, 하, 어, 기도하고 제사를 드렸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죠. 하나님, 이 농사가 잘 되게 해주십시오. 비를 내려주십시오. 모든 것이 잘 자랄 수 있도록 하나님 주관해 주십시오라고 기도를 했었습니다. 내일의 음식이 아니라 오늘 하루 먹을 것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임을 우리는 고백하며 지냈습니다. 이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것, 더 이상 필요 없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며 제가 삽니다라는 고백이 이 기도문에 담겨져 있음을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두 번째로 용서에 대한 말씀을 해주시는데요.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아멘. 예수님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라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누군가에게, 어, 누군가가 우리에게 잘못을 했다면 그 사람을 용서하는 것 참 쉽지가 않지요. 화도 나고 다시 복수도 하고 싶고 그런 용서하는 것이 참 어렵습니다. 제가 중학교 삼 학년 시절에 한 사건이 있었는데요. 참 지금도 생각하면 막 분이 나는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이제 새 학기가 되어서 저희 어머니가 어, 새 잠바를 사주셨어요. 이제 삼월이니까 약간 쌀쌀하니까 잠바를 사주셨는데 어, 검은색 잠바에 등에 아주 커다랗게 푸마라고 이렇게 써져 있었습니다. 어, 저는 이제 뿌듯하게 아주 그냥 어, 입고 학교를 갔는데요. 어, 갑자기 뭔가 이렇게 싸한 느낌으로 뒤를 돌아보니까 어, 뒤에 있던 친구가 킥킥 웃는 거예요. 뭐지? 쉬는 시간에 보니까 제 잠바를 라이터로 이렇게 지진 거였습니다. 와, 새 잠바였는데 정말 화가 나서, 그때는 좀 내성적이었거든요. 지금 같은 성격이었으면 좀 뭔가 했을 텐데 어, 너무 속상해서 막 울면서 선생님한테 어, 찾아갔습니다. 선생님, 이런 이런 일이 있었어요. 그랬더니 어, 선생님은 너가 참아. 걔 이제 곧 유학 갈 거야. 어, 그냥 이렇게 말씀하시고 넘어가는 거예요. 어, 정말 속상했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정말 열받는데요. 저에게 <laughs> 찾아와서 용서를 한번 빌었더라면 이렇게까지 제가 화를 내지 않을 텐데, 근데 어느 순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친구가 생각났습니다. 내가 이 친구를 용서하지 않고 그냥 계속 살아간다면 계속 저는 분을 가지고 살아갈 것인데, 그래, 용서하자. 하나님이 하라니까. 예수님께서 용서하라고 말씀하시니까 그 친구를 용서하자. 그리고 그 순간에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이십 년 전에 그런 일이 있었는데 그 친구가 하, 속상하지만 용서하겠습니다. 하나님, 그 친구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를 하고 나니 제 마음은 편안해졌습니다. 어, 이십 년 전에 일어났었던 일이지만 저에게 무슨 영향이 있을까 싶었지만 그 영향은 아주 컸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죄 지은 자를 용서하는 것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겠다 말씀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세요. 사람과 사람의 관계가 회복되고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을 원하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사람에 대한 용서가 있어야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겠다 말씀해 주셨어요. 이웃과의 관계가 회복되면 하나님과의 관계도 회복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용서를 잘 묵상해 보면 왜 우리 정말 싫은데 저 사람 내 원수, 나를 힘들게 하는 저 사람을 왜 용서하라 하실까? 그 사람을 뭔가 복 주시기 위해서? 그것도 있지만 내가 먼저 용서할 때 내 안에 평화와 기쁨이 있기 때문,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에 여러분에게 잘못한 사람이 있으신가요? 과거에 아직 용서하지 못하고 그 분을 풀지 못하고 아직도 응어리져 있는 그런 사람이 혹 있다면 그 사람을 용서해 주십시오. 그것은 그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을 위한 것입니다. 용서에 대해서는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에 하나님, 예수, 예수님께서 더 다시 설명해 주고 계신데요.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 공동체와 우리 사회에 화해와 용서가 가득하기를 바라십니다. 우리 팔교구에도 용서의 고백과 평화의 은혜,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시험에 대한 어, 기도인데요. 십삼 절 말씀, 마지막 어, 말씀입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아멘. 여기서 말하는 시험이라는 단어는 페이라조라는 단어입니다. 이 뜻의, 이 단어의 뜻은 증명하다, 시도하다, 시험하다, 유혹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이 단어를 여러 군데서 사용하고 있는데 구분해서 우리가 사용해야 될, 어, 사용해서 보아야 합니다. 먼저 시험과 유혹 두 가지로 나누어 본다면 어, 먼저 시험의 목적이 있습니다. 시험이라는 단어, 어, 시험의 목적은 무엇인가를 증명하는 것이지요. 보통 우리가 학교 기말고사나 뭐 시험을 볼 때에 시험을 본다 했을 때 그 시험, 우리의 실력이 얼마나 되는지를 어, 보는 그런 것이 시험입니다. 강아지를 키우고 있다면 이 강아지가 내 말을 잘 듣는지 시험한다 했을 때 먹을 것을 그 딱 입 앞에 두고 먹지 마, 기다려, 뭐 이런 훈련들 하잖아요. 시험하는 거예요. 만약에 이 강아지가 덥석 먹었다 쳐요. 그럼 여러분 그 강아지를 죽입니까? 내 말 안 들어? 내쫓거나 내버리나 그러진 않지요. 시험의 목적은 증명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 이 애가 잘 하는지 안 하는지, 실력이 있는지 없는지를 보는 거죠. 성경에서 하나님의 시험을 찾아보면 창세기 이십이 장에 아브라함의 시험을 볼 수 있습니다. 너의 아들 이삭 바쳐라. 여기서 하나님의 시험은 유혹이 아니라 시험이라는 뜻으로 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다 알다시피 극적인 순간에 하나님은 말씀하시죠. 멈춰라. 내가 준비한 양이 있다. 너를 시험하기 위해서 내가 한 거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아들 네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이제 내가 아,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 시험을 통해서 아브라, 아브라함의 무엇을 보기 원하셨던 건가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진짜 이 아브라함, 이, 이 아브라함 사람이 나를 경외하고 있는지 그것을 보시기 위해서 시험하신 것입니다. 시험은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성숙과 생명을 가져다 주지요. 그렇다면 다른 의미, 페이라조의 두 번째 유혹이라는 어, 단어를 보면 유혹의 목적은 무엇인가요? 누군가를 유혹한다. 무너뜨리는 것, 넘어뜨리는 것을 말하죠. 어, 길거리에 돌아다니는 강아지를 잡기 위해서 잡아가지고 먹으려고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잡기 위해서 유혹을 해요. 그래서 어떤 유혹을 하죠? 맛있는 고기 딱 주면서 야, 이거 먹어. 거기에 수면제를 뭐 넣는다든지 아니면 다른 걸 넣어서 이 강아지가 힘쓰지 못하도록 그렇게 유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물고기를 유혹하기 위해서 낚시에다 뭘 끼시나요? 미끼를 끼시죠. 물고기가 그걸 덥석 물면 그 물고기는 이제 죽은 목숨입니다. 사탄은 사람을 유혹하지요. 뭔가 성숙과 성장을 위해서 유혹하는 것이 아니라 넘어뜨리기 위해서 사람을 유혹합니다. 대표적으로 가룟 유다를 보면 알 수 있지요. 돈으로 유혹하여서 스승인 예수님을 팔도록 유혹합니다. 은 삼십의 자기 유익을 위해 예수님을 팔아버립니다. 결국 그는 목숨을 끊어버리게 되죠. 이것이 사탄이 하는 일입니다. 여기 십삼 절에서 말하는 시험은 유혹을 말해요. 사탄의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를 구해달라는 기도. 사탄이 하는 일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멀, 멀리 떨어뜨리는 그런 일, 어, 일이 사탄의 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워지려 하면 사탄은 온갖 수단을 어, 동원하여서 방해하지요. 이 사탄의 유혹은 영적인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깨어있고 잘 한다 하더라도 그것을 대처하기는 정말 역부족입니다. 우리 힘으로는, 혼자 힘으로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이 유혹을 물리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십시오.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죽습니다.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라고 간구하는 것입니다. 일용할 양식을 구하고 용서를 하고 또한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라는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한 가지 더 우리가 생각할 것은 여기에서 삼 인칭, 어, 삼 인칭 우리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공동체 기도임을 뜻하는데요. 나 혼자 일용할 양식을 주십시오, 저에게만 일용할 양식을 주십시오가 아니라 어, 나만 용서하고 저 혼자 잘 살겠습니다가 아니라 우리가 서로 용서하며 살게 해주십시오. 나 혼자 유혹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내 공동체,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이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라고 기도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 이웃, 교회, 공동체를 의식하며 기도해야 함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우리를 교구로 묶어놓은, 어, 묶어둔 이유가 무엇인가요? 팔교구로 오늘 어, 가족연합 예배인데 어, 팔교구로 묶어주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단순히 무엇인가 먹고 즐기고 서로 교제하는 그런 것이, 그런 것도 있지만 그것을 넘어서서 우리 팔교구, 우리 목장 식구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어, 기도하라는 그런 의미로 묶어주신 것입니다. 우리 팔교구가 일용할 양식을 하나님 주십시오. 용서하는 공동체가 되게 해주시고 우리 팔교구가 유혹에 빠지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께 서 있을 수 있는, 서 있을 수 있는 그런 교구가 되게 해주십시오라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팔교구로 묶어주셨습니다. 일 교구부터 십이 교구까지 묶어놓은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지요. 기도는 은밀한 중에 계신 하나님께 인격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서하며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간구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친히 가르쳐 주신 기도문을 가지고 하나님과 친밀하게 이야기하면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슬기로운 기도 생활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같이 모이지 못하고 우리가 교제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있지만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이 기도문을 가지고 은밀한 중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가는 그런 복된 한 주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하고 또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하나님 보았습니다. 우리가 슬기로운 기도 생활할 수 있도록 능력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 말씀을 늘 묵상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